채널 고정, 성경을 소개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성경의 능력에 대해 가르쳐 주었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의 모습을 그려볼까요? 이십팔 과의 제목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을 읽어주세요. 오늘의 달달 말씀은 큐알코드를 통해 칠 단원의 단원 말씀으로 들어볼 수 있습니다. 세계의 다양한 채널에서 성경에 대해 소개하고 있어요. 화면 속 쇼호스트들이 성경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쇼호스트들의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어린이들 각자가 쇼호스트가 되어서 옆 친구에게 성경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요. 쇼호스트들의 소개만으로는 도무지 궁금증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상담 창구를 이용해서 물어보면 어떨까요? 실시간 상담톡을 읽어봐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할 수 있는 성경의 비결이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꼭 필요한, 보면 볼수록 보고 싶어지고 읽으면 읽을수록 온전케 되는 보물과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성경을 얼마나 가까이 하고 있을까요? 혹시 그동안 성경 읽기에 소홀했다면 이 기회에 다짐해 보기로 해요. 매일 한 장씩 성경을 읽는다거나 성경을 필사해 본다거나 각자의 다짐과 그렇게 다짐한 이유를 말해봐요. 달콤한 하나님의 말씀, 달콤한 초콜릿 성경을 만들어 볼까요? 선생님께서는 교재에 나와 있는 준비물과 만드는 방법을 참고해서 어린이들과 함께 초콜릿 성경을 완성해 주세요. 여러 개를 만들어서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도 좋고 나누어 줄 초콜릿 성경 구절을 전도 문구로 바꾸어도 좋을 것 같네요. 성경을 가까이 하면서 말씀으로 준비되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왼쪽에 체크리스트를 살펴보고 한 주 동안 각자 실천할 수 있는 것들에 표시해봐요. 그리고 오른쪽에 다짐문을 완성한 후 함께 큰 소리로 읽어봅니다. 다짐한 것들을 지켜나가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조금이라도 성경을 가까이 하는 한 주 보내길 바라며 기도로 오늘의 공과를 마무리합니다.